혜주가 그 카드를 썼으니까 커피 주인 혜주 이렇게 의심 섞인 눈빛으로 보다가 그 카드가 분실된 카드라고 하던데 혹시 그 카드 본인 거 맞냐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혜주가 빵 터져서 아 이거 저 남편 건데요 하면서 오빠 분실 신고했어? 이러면서 저한테 전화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, 이거.
여보 이제 집중해.
아,
400. 요 끝에 내린다 나는.
아무도 안 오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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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 온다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
한 squad.
한 팀, 한 팀, 한 팀, 한 팀,
대. 나 옥상에 내릴게.
Three squad, three squad, three squad.
옥상. 여보 핑 찍은 데 내릴게.
한 팀.
여보 three squad.
확인.
아, 안에 떨어졌어.
좆됐다. 총이 S밖에 없네.
얘네 2층에 내렸나?
왜 없지? 안 오지 왜? 이렇게 됐는데.
얘네 어디 내렸어?
몰라, 어딘가에 내렸어. 여기 근처에 내렸어, 근데. 내가 분명히 봤어.
근처에 내릴 거면 지금 저기?
요 근처에 있어, 요 근처에. 내 핑 찍은 데. 조용히 좀 해봐.
난리 났어야 되는데.
딱 팔자마게. 조용히 좀 해봐. 이 근처에서 발소리 난다. 싸우잖아.
그래, 끝났네.
어제 요 근처에 있어.
있다. 아, 아닌데. 잠깐만.
뭐야?
아우, 하는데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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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여기 한 명.
요 끝에 한 명 있다.
아, 안으로 들어갔디? 한 명 안으로 들어갔어.
한 명 더 죽은 데 있어. 그대로. 나 총알이 없어.
한 명 기절. 뭐야, 끝이네, 끝이네.
네, 다킬, 다킬, 다킬.
끝, 끝, 끝. 바로 살려, 바로 살려.
아, 살리는 게 아니라 쟤 기절인데?
죽었는데?
살려, 살려.
쟤 죽었는데?
사망했는데? 4번.
얘 블루씨 먹고 살려.
어,
어딘데?
어,
블루칩 살리는데.
먹었어, 먹었어.
어,
아니, 근데 여러 명 있잖아.
아니, 다 죽었다고.
걔네를 죽이고. 다 죽었어?
다 죽었다.
어, 다킬, 다킬, 다킬.
아, 확인, 확인.
나 맘 편히 파밍할게.
여기 아무도 없어요.
예. 그래요.
살린.
아, MP5 하나.
여기 지금 핫플이 될 것 같아요.
제가 시지에, 제가 시지에,
바로 앞에 총소리.
나 부스스라서 써야지. 써야 되겠다.
21번, 10번 또 한 명 기절.
10번 더 기절.
오,
잠깐만, 방금 나 쐈는데? 이게 맞나? 나 쏠 수 있나? 저 새끼 핵 아이가?
어, 다른 데서 쏜 것 같은데?
지금 저기.
어, 형님, 여기 길리 슈트 한 개.
오케이, 기절. 여기 기절.
네, 3번 핑, 3번 핑 언덕, 언덕에.
오케이, 여기 끝. 21번 끝.
3번 핑 언덕 있어요, 형님.
저쪽에, 저쪽에.
쟤는 두 명 이상. 3번 핑은 두 명 이상. 뒤로 넘어갔다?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음.
에이,
우리 쪽 핑은 우리 쪽 핑도 2명 이상.
야,
우리야 요지 먹자. 지금 여기 시체 두 개 있거든.
어, 쏜다, 쏜다.
아, 저기서 나 쏜다. 저기서 우리 쏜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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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여기 바위. 쏘고 있어.
어디야?
바위, 바위.
바위 확인. 근데 나 DMR이 없어가지고.
핑 찍었어.
위치 좀.
위치 좀.
잠깐만, 여기에 이런 거 다 뿌려놓고 잠깐 나갔다 올게.
여기 바위 아직도 있어.
나 이거 파밍 좀 하고. 수류탄 두 개. 수류탄 하나.
저 위에서 준서 핑 찍은 쪽에서 싸우고 있다. 여보 노리고 있다.
오, 와라로, 와라로, 와라로.
아이고.
오, 와이라로.
여기 하나 뿌려주고.
쟤 투기절이야.
나쁘지 않은데? 연막탄이 좀 많이 사라졌다. 수류탄이 4개나 생겼네.
오, 씨.
뭐야, 어디서 쏘?
오, 뒤질 뻔했네. 어,
어디서 받고 있는 게?
형님, 저쪽이에요. 2번 핑 쪽.
이번 핑에는 잘 쏘나 보다.
아, 엄청 잘 쏘는데?
얘랑 뒤에 있는 애랑 팀 같거든. 아니.
지금 우리 맞은편에 있는 집에는 없나?
맞은편은 없는 것 같은데.
네, 그쪽에서 맞았어요.
음.
내가 저쪽 맞은편 집 여보.
내가 저쪽 맞은편 집 여보. 여보가 이쪽 집 먹어.
여보가 이쪽 집 먹어.
어디지?
내 핑 찍어.
내 핑 찍었네.
1번 핑.
왜? 나 지금 이 자리 너무 좋은데?
좋아?
좋아?
응.
그럼 거기 먹고 있어.
거기 먹고 있어.
내가 이쪽 집
내가 이쪽 집 먹고 있을게.
오케이.
여기 바위 그대로 있다. 4번 핑 바위에.
흑인.
집을 여러 군데
집을 여러 군데 쓰는 게.
아, 자기.
아, 저기장 에바. 에바 참치.
아, 차라리 좋아.
아, 차라리 좋아.
우리는 저기 돌면 돼.
돌면 돼.
아, 놀래라.
여기서 기절만
여기서 기절만 안
일단 기절만 안 당하면 돼. 어, 쟤 누웠어. 바위 뒤에 누웠어, 여기. 여기 누에 누웠어. 딱 이 라인에 누웠어.
나 바위 안 나와.
바위 안
한 대 맞췄어.
와야 돼.
한 대 맞췄어.
20초 남았어.
남았어.
갈 것도 생각해야 돼.
갈 것도 생각해야 돼.
우리가 되게 불리해.
우리가 되게 불리해.
위치가.
위치가.
아니야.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들어가자.
지금 여기
지금 여기
집안에, 아니야? 뭐야?
아닌 것 같은데, 누나.
집안에 있는 줄 알아. 아, 연막 피고 뛰었어, 쟤네.
이렇게 해서 가자. 알겠어, 알겠어.
연막 피고 뛰었어.
저렇게 가자. 여기서 천천히.
천천히.
너무 크게 안 돌아도 돼.
어. 직진으로 가고.
직진으로 가고.
사람 있는 거.
계속 쟤네도 기절 당하고 있어.
사람 있는 것만 멀리 체크.
그러니까 우리 도착해서 바로 싸워야 돼.
일단 저기 저기 핑 찍은데 조심.
저기 핑 찍은데 조심.
확인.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앞에 사람 있을 거야.
우리가 여기 라인 중에 돌멩이 있는 거 먹어야 돼.
우리가 여기 라인 중에 돌멩이 있는 거 먹어야 돼.
돌멩이 없어.
여기 뭐냐?
여기 지금 뭐냐?
일단 이 여기까지 먹자.
여기, 여기, 여기.
누워, 누워, 누워.
어, 뒤에 사람!
뒤에?
뒤에?
아, 확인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붙어, 붙어, 붙어.
어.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 이씨.
나 처리하러 간다. 아, 뭐야?
오.
아니 이거 개반데? 딴 데서 쏜 거 같은데?
아, 왜 씨발 총이 안 들어서. 준서야 살릴 수 있어?
어, 살려. 쟤 죽였어. 대박.
아, 여기 핑 찍은 데 죽은 거야?
어, 핑 찍은 데 죽였어.
아니, 연막, 연막.
바로 바로. 잠시만, 바로 가야 된다.
바로 가야 된다 이거.
큰일 났네.
갈 수 있겠어요?
어, 충. 피 빨면서.
피 빨면서 가.
오케이, 오케이.
아, 한 명 더!
발소리, 발소리.
오케이, 킬!
오!
끝, 끝, 끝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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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얘도 빨리 뛰어야 돼. 뛰어야 돼. 너도 뛰어야 돼.
야, 이거 사이가 사스카시다. <laughs> 여기로.
뒤에서 뛴다. 뒤에서, 뒤에서. 이리 내려와, 내려와.
이건 가야 되겠는데? 가야 되겠는데? 아, 위험한데?
나 이거 얘 두고 뛸게.
와.
하나만 더 펴줄 수 있어.
저쪽에.
아,
오, 개 위험한데?
아, 씨발, 왜 안 살려줘? 준서야, 바로 뛰어야 된다.
어.
아, 이거 안 될 것 같나?
가라, 그냥. 어.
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뛰어와봐. 뛰어서 연명해봐봐. 일단.
안 된다, 이거.
여기 기어와봐.
나 그게 없다.
와, 그렇게 많은데. 구상도 없는데 큰일 났네.
구상 내가 많아. 줄게.
여기 집안에.
일단 여기 와볼래? 준서야, 나무에 일로 와볼래? 여기 피 빨아.
오케이.
오케이.
멀리 킬.
멀리 킬.
어, 확인.
오케이, 제
오케이, 제 죽고.
지금 여기 비었어.
지금
일단 여보 있는데 갈게.
여기 비었어.
비었어.
나 근데
나 근데
저기 1평집 쪽에 있어.
그게 없어.
1평집 쪽에. 아, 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앞에. 여기 바위까지 갈게.
나 빼고 다 갔네.
저기 집 안에 있어.
집 안에 있네.
나 진통제나 아무거나 좀 줄 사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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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어. 여기 버렸어.
Thank you.
폭탄 먹을 사람 폭탄. 나 일단 여기 붙을게.
어, 다른 팀이야. 우리 빼고 두 명.
우리 빼고 두 명. 여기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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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한 명 킬, 한 명 킬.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.
폭탄, 여기 폭탄.
마지막 한 명. 이 집안.
한 명 오케이.
아닌가?
아닌가?
이 집인 것 같은데?
여기 여기
여기 여기 이 집 이 집 이 집.
어? 발소리 나는데?
어디야?
어디야?
이 집인가?
이 집인가?
아, 어디야?
어디야?
Nice!
<laughs> 어디가 어디 모르겠네.
Nice! 아이, good.
아, 준서야, 진짜, 나 진짜 홍준서 살린 건 진짜 <laughs> 나 리얼, 이거 기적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아, 진짜 레전드 기적.
진짜, 아니, 진짜 이거 준서 살린 거 여보가 리플레이 한번 봐야 돼.
어,
진짜 이건 기적이야.
아,
이거 살릴 수 없은 걸 살린 거야, 진짜로.
그러니까 살릴 수
진짜.
살릴 수 없는데 살렸는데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거야.
근데 내가 한 명 더 있는 거 죽였어.
한 명 더 있는 거 죽였어.
그러니까, 아니, 진짜 레전드 방금 봐.
오,
와.
와.
아, 재밌었네.
아, 근데 진짜 레전드.
너무 재밌어.
아,
와.
좋았다, 좋았다.
좋았다, 좋았다.
아, 진짜 나 소름 돋았어, 방금. 아, 홍준서, 아니, 자기장이 한 5초 남았는데 준서 살리는 게 한 6초 남은 거야.
어, 진짜 리얼 기지. 아, 이거는 포기하고 가야 된다.
어, 일단 살리고 그냥 귀여워봐라 했는데.
정도야 된다. 어, 어. 이걸 기어가라고?
귀여워. 아, 근데 경박사에서 기절했어. 기절했는데. 아, 계속 일단 기어와봐. 일단 기어와봐 하고, 나 안에 들어가서 피 치료하고 있었는데, 얘가 기어오는 거야.
맞아.
P1일 때 진짜 여기 자기장 안에 딱 도착한 거야. 그때 바로 살려가지고 진짜 완전 레전드였다니까?
그때가 언제였어?
그때가 언제였어?
진짜 마지막에,
나 살리고? 나 살리고.
살리고.
어, 여보 죽기, 여보 죽고 나서,
아, 방금 그 바위로 간 거.
아, 아, 맞죠.
나는 내 몰래 언제 세 명 다 같이 그 바위 쪽으로 간지 몰랐어.
내 몰래 다 같이
여보 혼자 간 거지. 우리 세 명은 그냥
아니 나는
아니, 나는 저쪽에 있으니까
계속 있었어.
있으니까 여기 비었어라고 말했는데
여기 비었어라고 말했는데 비었어라고 했는데 보자마자 이미 세 명이 다 가 있더라고.
아니, 비었어라는 말을 하자마자 우리는 비었어.
<laughs>
거기 갈 상황이 아니라 우리는 진짜 살리기 바빴어.
응. 그니까.
그리고 우리 다른 애 한 명이 그 건너편에 있는 애를 기절시켜줘서 우리가 좀 살았지.
아,
진짜 레전드였어, 방금 봐.
그냥 잘했는데.
그냥 잘했는데.
그러니까 진짜 잘했어.
녹화 중.
뽕.